자, 5과 98페이지 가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요, 타이에 관련된, 타이의 음식 식사에 관련된 지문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타이 사람들이 음식을 먹을 때 스푼은요, 가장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도구다. 그쵸? used, pp가 명사 뒤에 수식을 하고 있어요. 그쵸? 이러한 숟가락은요, 가장 일반적인 도구다, 사용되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타이 사람들은요, 접시, 즉 음식 접시를 어디에 놔두느냐? 테이블 중간에다 놔둬요. 그 테이블 중간에다가 음식을 쭉 놔둔다는 거죠. 그리고 각각의 접시는요, 스푼이 있대요. 그렇죠? 그 접시 안에 숟가락을 가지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식을 먹는 사람들, 식사하는 사람들은요, 스푼을 사용합니다. 뭘 하기 위해서? 첫 번째, 몇 번의 숟가락, 그렇죠? Spoonful이 한 숟가락이거든요. A few spoonfuls니까 몇 번의 숟가락질을 한다는 겁니다. 그 접시로부터 숟가락질 여러 번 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음식을요, 자기 자신의 접시 위에다가 놔두는 거죠. 즉, 큰 접시, 우리랑 음식 비슷한 것 같아요. 큰 접시가 테이블 가운데 있고 자기 접시, 자기 앞 접시가 다 앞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음식을요, 그 큰 접시에서 숟가락을 이용해서 퍼서 자기 접시로 갖다 놓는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식사하는 사람들은요, 가운데 있었던, 테이블 가운데 있었던 커다란 접시 위에 있는 음식을 여러 번 풉니다. 그 다음에 그 여러 번 푼 거를 자신의 접시 위에 올려놓기 위해서 그 스푼을 사용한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대부분의 경우에 그 숟가락은요, 유일한 도구이기도 합니다. 명사 뒤에 주어 동사 나오는 게 수식이 되겠죠. 타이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유일한 도구입니다. 다른 경우에 각각의 사람들은요, 스푼과 포크를 사용할 수도 있대요. 자, 하지만 타이 사람들은요, 포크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즉, 음식을 그들의 입으로 집어넣기 위해서 포크를 사용하는 게 아니에요. 어떻게 사용하느냐? 이 사람들은 그렇게 합니다. 그렇게 하는 게 뭐야? 앞에 나와 있었던 음식을 입에 넣는 거죠. 숟가락을 사용해서 음식을 입에다가 집어넣습니다. 하지만 타이 사람들은 포크를 이용해서 음식을 먹는 게 아니라 숟가락을 사용해서 음식을 먹어요. 이 사람들은 간단하게 그들의 포크를 사용합니다. 언제 사용하느냐? 음식을 그들의 스푼으로 올려놓기 위해서 포크를 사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포크의 용도는 찍어서 먹는 용도가 아니라 숟가락에 올려놓는 용도로 쓰이고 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타이 사람들은 심지어 숟가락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음식을 자를 때 쓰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rarely, 거의 뭐뭐하지 않다죠. 칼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들의 식탁 테이블에 칼을 가지고 있지 않는데, 왜냐하면 자르기 위해서 숟가락을 쓰기 때문에 칼이 필요가 없겠죠. 타이 사람들은 젓가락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래도 이 though라고 하는 게 그대로로 쓰이고 있어요. 그래도 국수를 먹을 때는 젓가락을 사용을 한대요. 하지만 만약 젓가락이 없는 경우에는 역시 그들에게 익숙했었던 숟가락을 가지고 국수를 먹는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though가 여기서는 특이하게 쓰이고 있습니다. 보통 though는 비록 뭐뭐이지만의 의미로 쓰여서 주어 동사가 올 때 양보절로 쓰입니다. 그리고 콤마 콤마 위치할 때, 콤마 콤마가 위치할 때는요, though가 however, 즉 하지만 의미로 쓰여요. 그런데 여기처럼 문장의 맨 마지막에 이렇게 though가 올 경우에는 가끔씩 그래도라고 하는 의미도 쓰이기 때문에 여러분 해석할 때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교과서에서는 3번 그래도의 의미로 though가 쓰이고 있습니다.